네, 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5월 21일 수요일 오전 11시 18분이고요. 자, 현재 비트코인은 이렇게 끊임없이 저점을 올려주며 상승을 해주고 있고 매일매일 알트장 순환 펌핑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럼 오늘도 각설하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긴 수익률부터 먼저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어제 정보방에서 불시에 매수 타점 잡아드린 오피셜 트럼프 다들 기억하시죠? 보시다시피 단 하루 만에 폭등 쏴주면서 15% 이상 수익률 기록했습니다. 믿고 따라오신 분들 오늘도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린 12코인도 단 하루 만에 10% 이상 쏴주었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정보방에서 365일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하셔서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체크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소닉 SVM입니다. 이번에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이 포착되어서 지금 급하게 들고 왔으니까 반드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 보시면 올해 초 상장 당시부터 시작된 긴 하락세가 끝난 뒤, 자, 4월 7일 이때 저점을 찍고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자, 그 뒤로 이렇게 매수 거래량도 꾸준하게 들어오면서 320원 부근 지지대를 형성해준 뒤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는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 과정에서 490원 부근에 두터운 저항 매물대를 두 번이나 돌파 시도한 흔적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자, 현재는 이게 빨간 색깔 5일, 하늘 색깔 20일, 주황 색깔 120일 이평선들이 한 번에 골든 크로스가 되는 추가 급등 시그널까지 출현하고 말았죠. 자, 더군다나 이렇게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까지 쌓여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완벽하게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 관점을 정리해드리자면 단기간에 490원 저항대를 돌파하며 매우 높은 확률로 상단 670원 매물대까지 쏴줄 거고요. 지금 쌓여있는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이 소화되며 본격적인 세력 매수세까지 힘을 실어줄 경우 670원을 넘어서 가장 위쪽 1050원 매물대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자, 다만 영상은요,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어서 실시간 대응에는 한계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시장에서는 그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100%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바로바로 빠르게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소닉 SVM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